안녕하십니까? Benz Press 채널 벤츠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에서 가장 E클래스, E클래스 차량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 라인인 E 사오공 Exclusive 차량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약간 생소하실 분들이 있으신데요. 많이들 알아주시는 E클래스 차량이 E 이백과 E 삼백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알고 계시곤 하는데, 이 최상위 라인이 E 사오공도 있다는 점도 한번 알려드리고자 한번 가져와 봤고, E 삼백과 E 사오공 고민하시는 분들이 기존에 조금 많았습니다. 하지만 E 사오공이 아무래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조금 없다 보니까 E 삼백을 많이 찾아주시곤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구월달 E클래스가 이 조건도 굉장히 좋았고 연식 변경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십오 년식 할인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할인 조건으로 고객님들이 많이 차량을 출고하시곤 했는데요. E클래스가 저번 달 구월 모두 소진이 되어서 지금은 E클래스는 거의 이십오 년식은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제가 이번 촬영을 가져온 이 E 사오공 Exclusive 차량은 지금 이십오 년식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또 이번 달 내부 조건 클래스 지원금이 또 E클래스가 나오기 때문에 할인 조건을 받으시면 이 E 사오공 모델 예전에 가격적 메리트가 없던 이런 상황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 조건을 적용이 되면 E 삼백과 거의 동일한 가격으로 출고를 받으실 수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한번 카메라로 켜봤습니다. 그래서 E 사오공, 이, E클래스 중에서 가장 좋은 트림이기 때문에 모든 옵션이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클래스 풀옵션 차량이라고 알아주면 좋은데, 이번에 E 삼백과 가격이 동일하다 보니까 E 삼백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외관 살펴보면서 이 디자인적인 특징과 뭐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세단의 정석이죠. 네, 전통적인 S클래스 감성이 조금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Exclusive 차량은 이렇게 크롬으로 넓게 펼쳐진 가로 그릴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여기 방수 커버 때문에 안 보이지만 이 스탠딩 로고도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트는 벤츠에서 가장 최상위 라이트인 디지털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멀리서 보면 S클래스랑 구분이 안 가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저는 이 디자인이 확실히 벤츠랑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조금 더 품격 있고 정제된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오공부터는 삼 점 영 육 기통 직렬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면에서도 굉장히 부족함이 없습니다. 삼백팔십일 마력이고 가속력까지 좋기 때문에 이 세단이지만 넘치는 약간 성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적용되어 있어서 뭐 시동 거실 때나 이 가속하실 때도 상당히 부드러운 점, 이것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 쪽 보시게 되면 휠도 이 마차휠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E클래스에서 볼 수 없는 이 이십 인치 마차휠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E클래스에서 유일하게 저소음 타이어 들어가 있고, 또 S클래스 삼오공에서도 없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 눈길에나 비오는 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할 수 있고, 확실히 운전해 보시면 이 삼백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라고 느낌이 바로 오실 겁니다. 그리고 도어는 이렇게 팝업식으로 플러시 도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S클래스에서도 들어갈 만한 옵션이죠. 리어 스티어링, 후륜 조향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좁은 골목이나 유턴하실 때 굉장한 편리한 주행을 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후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는 디자인이 거의 다른 E클래스와 동일합니다. 이 테일 램프는 삼각별 로고 형상을 가진 디자인 보실 수가 있겠고, 이 멋있게 디퓨저 라인과 이 위쪽 테일 램프 라인 크롬으로 멋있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도 용량이 굉장히 E클래스는 좋기 때문에 오백사십 리터 정도 하는데 동급 대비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내는 이렇게 일반 ambient가 아닌 active ambient light라고 발광을 active하게 더 해주는 그런 ambient light 옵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실내 분위기를 화사하게 화려하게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음악 볼륨에 따라 이렇게 active하게 발광하는 그런 라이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곳곳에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가 한층 더 화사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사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 기본 옵션으로 슈퍼 스크린하는 이 조수석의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기본 적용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다양하게 디스플레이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셀피카라는 옵션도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화상회의뿐만 아니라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핸들은 원형 Y자 핸들로 적용되어 있고 에이치유디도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시인성 좋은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자리는 열선, 통풍, 메모리 기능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포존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뒷좌석에서도 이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E클래스 중 가장 최상위 라인인 E 사오공 Exclusive 차량 살펴보았습니다. 네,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드리자면 E 삼백 보시는 분들은 이 이삼백은 약간 균형 잡힌 세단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이사오공 차량은 거기에 더해져서 이 완벽한 고급감과 옵션, 성능이 추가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이 사오공이 약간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없었습니다. 조금 가격이 많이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이 삼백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달은 다릅니다. 이번 달은 특별 프로모션 조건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이 클래스 중에서는 이십오 년식 재고는 이 사오공밖에 안 남았습니다. 거기에 클래스별 지원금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구매가가 이 삼백과 거의 동일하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인데요. 그래서 이런 구매 타이밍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 올해 E클래스 대란이 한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대란 때마다 제가 고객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바로는 현명하게 차량을 구매하시는 방법은 이 타이밍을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타이밍이 나왔을 때 재빨리 재고를 선점하지 않으면은 좋은 구매 타이밍을 얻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촬영 때마다 이 재고 선점하는 게 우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도 이 E 사오공이 재고 선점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으로 알려드리게 되었고요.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는 시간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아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차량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